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개인적으로 묵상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도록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할 때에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오늘 살아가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미련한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는 내용인데요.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할까요? 이제 야곱은 죽음이 가까워 옵니다. 지난 세월을 돌아본 야곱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고백했을까요? 야곱의 임종이 가까움을 듣고 찾아온 요셉과 손자에게 십오 절에서 내 조부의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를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이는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 이삭 때부터 섬기던 하나님이 자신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야곱의 출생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그를 인도하신 선한 목자이시고, 에서의 위협과 라반의 속임수와 세겜의 대적과 극심한 기근의 순간에서도 그를 지켜주신 구원자 하나님이셨습니다. 자기 꾀를 믿고 고집을 부리던 야곱을 늘 참아주셔서 그를 바로 세우시며 끝까지 동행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요셉과 요셉의 두 아들의 하나님이 되기를 축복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나의 하나님 역시 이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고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야곱의 죽음이 가까웠다는 이야기를 듣고 요셉이 두 아들과 함께 아버지를 방문합니다.
이때 야곱은 요셉에게 오 절에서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요셉의 두 아들을 양자로 삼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에게는 그의 열두 아들과 함께 요셉의 두 아들을 포함하여 열네 지파가 형성이 되게 된 것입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민족이 열두 족속으로 형성될 때에 성소의 직분을 감당했던 레위 지파와 요셉을 대신하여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야곱의 아들들로 이루어진 열두 지파에 포함되어 형성하게 된 것입니다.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양자로 삼으며 축복한 것은 전에 르우벤이 잃은 장자의 권리 중 하나가 요셉에게 가도록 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그 축복은 나를 통해서나 자녀를 통해서도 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명을 이루는 과정에 고난을 묵상하기보다 결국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그리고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합니다. 그런데 장자는 므낫세인데 야곱은 축복을 하면서 오른손을 굳이 손을 엇갈려가며 왼쪽에 있는 차남인 에브라임의 머리에 손을 얹습니다. 그리고 왼손은 오른쪽에 있는 장남 므낫세의 머리에 손을 엇바꾸어 얹으면서 축복합니다. 장자와 차남을 엇바꾸어 축복하는 것을 불편하게 여긴 요셉은 아버지에게 잘못되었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요셉이 원하는 대로 손을 바꾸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면서 십구 절에서 하는 말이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자신도 지팡이에 간신히 의존해야 할 정도로 힘없는 노인이지만 굳이 손을 엇갈린 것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지를 따라 그렇게 한 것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낸들 무슨 힘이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에서가 아닌 야곱을 택하셨듯이 다시 육신의 질서를 거슬러 차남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복을 내리십니다. 이 땅은 먼저 태어난 순서에 따라 장자의 권리를 부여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자유로 준비된 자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에서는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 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준비된 자를 향한 하나님의 주도적 선택을, 선택에 야곱은 순종한 것이지요. 사실 그동안 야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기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결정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노년에 깨달은 것은 그동안 내 결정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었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 일이며 중요한 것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육신의 눈은 어두웠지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영의 눈은 더욱 밝아진 것입니다.
아버지 이삭은 눈이 어두워 하나님이 선택하신 야곱을 두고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이 택하신 장자가 누구인지 분별하고 철저히 순종한 것입니다. 나의 수많은 선택 속에서는 주로 나의 의지에 대한 주관적 결정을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하여 따르고 있습니까? 오늘 결정해야 할 사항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소리가 여러분에게 들리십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계획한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는 요셉의 인생에 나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의지를 버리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한 노년의 야곱의 지혜로운 삶이 오늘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